둘둘셋 둘둘셋 합은 일곱. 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충덩. 오늘은 드디어 돌아온 만원 챌린지. 만 원으로 베트남 쌀국수, 유명한 쌀국수 체인점에서 뭐뭐 먹을 수 있는지, 또 얼마나 먹을 수 있는지 한번 먹어볼 거예요. 가보실까요? 가자고요. 가, 가실까요? 아, 노래 끝났어. 부를라 했는데. Two, four, five, size, regular.
오.
너 음료수 때문에 비싸네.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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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어디 앉을까?
자리를 잡아보시죠. 아, 근데 여기 사람 진짜 많다. 아침인데.
진짜 많아.
지금 아홉 시 조금 넘었는데도
어, 완전 많지, 사람.
네, 아침으로 쌀국수를 즐겨 드시나 봐요.
아침은 쌀국수지.
아.
엄청 조그만데? 어? 양이 엄청 적은데? 오.
와우. 일단 이만큼. 쌀국수 두 개.
일단 이게 만 원으로 제가 주문한 거고요. 쌀국수 두 그릇, 껌땀이라 그래서 덮밥, 돼지갈비 덮밥. 요거는 짜조 네 개. 귀엽네, 귀여워. 아주 귀엽게 나왔어. 쌀국수에 숙주를 먼저 좀 녹여줘야 하니. 이거는 왜 넣는지 알지? 어? 딱 그 잡내를 없어질 정도로 넣는 게 딱 좋아. 너무 오버해서 넣으면 쌀국수 본연의 맛이 없어지거든. 응? 사이즈를 큰 걸 시킬 걸 가격이 안 맞을 것 같아 갖고 일부러 시켰는데 이거를, 이거 뭐 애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어?
맵지 않을까요?
아, 쌍남자 아이가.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침엔 쌀국수지 역시. 음, 음. 여기도 내가 좋아하는 쌀국수집이거든.
지나가다가 보면 여기 체인점이 엄청 많더라고요.
엄청 많아 여기. 음, 잘못 시켰다. 어떡하지? 쌀국수면은 좀 우리나라 국수들하고 좀 다르게 좀 짧아. 항상
잘 끊어져서 그런 걸걸요?
잘 끊어져서 그런 거야. <laughs> 음.
배고프셨나 봐요.
어제 어제 그 코이티비에 나오는 쌍둥이들 있잖아. 그 친구들 생일이어가지고 가볍게 한잔 했거든. 음, 맛있다. 어,
식사하시는 거예요? 해장하시는 거예요?
음, 프로페셔널 촬영 중이야. 짜조 하나 맛을 봐야 되겠다.
와, 만 원에 이 정도면 근데
엄청 혜자 아니야? 근데 여기가 조금 비싼 데야. 요거보다 더 싼 데가 있는데 호치민도 도시다 보니까 가격이 점점 올라가는 게 눈에 보여. 조금 맛집이다, 외국 사람들 좀 온다 그러면 금방 한 쌀국수도 한 삼천 원 정도 해 벌써. 더 싼 데도 물론 있지. 근데 검증이 안 돼 있으니까 나도 함부로 가기가 조금 애매한 거야.
짜조는 맛있나요?
음, 왜 그러냐고 무슨 말인지 몰랐다. 좀 딱딱해 생각보다. 이 고기랑 내가 제일 좋아하게 먹는 방법 몇 번 나왔겠지만 고기랑 이렇게 칠리 딱 싸서 고수까지 이렇게 딱 싸서 요거 요게 삼합이지 요거. 음, 음.
저 지금 이 순간 마음 아픈 게 뭔지 알아요?
뭐?
밥이 식어간다는 거예요.
아니지 아니지. 식은 밥 먹기라고 못 들어봤어? 아, 근데 면은 불면 맛이 없으니까 빨리 먹어줘야 되거든. 음. 아, 요 조합. 음. 음. 그냥 막 고기에 그 고소함이 싹 들어올라 그럴 때 좀 매콤해졌다가 또 고기 누린내가 좀 날라 그러는 걸 향채로 그냥 확! 요거야말로 기가 막. 음. 음. 내가 먹냐고 잠깐 정신이 없었는데 또 이쯤 되면 소연이 좀 먹여라.
네.
너 거 음, 따로 뭐 먹을래 너?
아니요, 저는 아침 먹고 와가지고.
아, 먹었어?
네.
아니, 시켜줄라 그랬지.
아니에요.
괜찮아?
저는 이거 하나만 먹어볼게요.
아, 그래 그래. 뭐 두 개 먹어도 돼. 음. 좀 딱딱하지?
음.
아, 어, 얼큰해. 진짜 맛있다.
맛있어요?
여기가 어, 내가 쌀국수 맛집을 몇 군데 알잖아. 아는데 이게 체인점이 많으니까 걸어서 다니다가 보이면 먹기 좋은 곳이야.
음.
아, 요게 약간 돼지, 돼지갈비 전지 같아. 전지라 하나? 그 좀 약간 뻑뻑한, 뻑뻑한 살이야, 약간.
음, 요런 느낌.
음.
써, 입으로 먹으면 이런, 이런, 이런 느낌. 근데 이게 달고 짜니까 밥이랑 엄청 잘 어울리는 거야. 음. 알지? 쌀국수 국물이 다 먹었다 싶어서 입 닦으려 그러면 한 입 더 먹을까? 이 생각 나는 거. 이 매콤한 맛에 그 사이 입이 좀 중독이 돼가지고.
고민을 하면서 드세요.
근데 이걸 다 먹었는데 밥이 남으면 좀 아쉽거든. 그 비율을 잘 생각하면서 먹어줘야 돼. 음.
더우신가 봐요. <laughs>
확실히 아침이어도 뜨거워, 베트남은. 음.
만 원의 행복이네요. 만 원의 행복.
우리나라에서는 상상도 못하지. 물론 내가 이걸 좀 하나 더 큰 사이즈가 있는데 가격이 안 맞을까 봐 못 시켰지만,
그래도 쌀국수 두 개에다가
음, 짜조에 이 덮밥까지 나왔는데
음료까지 시켰잖아요.
그러네. 근데 만 원이 조금 안 한 거잖아. 십구만 오천 동이니까. 엄청 혜자네. 계란, 계란. 음.
그럼 얘가 한 그릇에 얼마 정도 하는 거죠?
요게 이천오백 원, 요게 삼천 원. 계란이 비싸. 껌승, 껌땀 요런 덮밥 같은 거 시켜 먹으면 계란을 추가하면 오백 원이야 갑자기. 이거 가격이 예를 들어 이천오백 원인데 계란을 추가하면 오백 원이야. 음, 어? 집중을 못했네, 먹는 거에.
비율 실패했어요?
음. 음.
진실의 미간이다.
음. 어? 어, 큰일 날 뻔했다. 이 나갈 뻔했네. 뼈가 있었네.
엄청 맛있게 드시네요.
음. 맛있어. 이 기분이 너무 좋아. 입에 꽉 차게 밥과 고기가 서로 그릇을 땡기고 있지. 아, 진해. 진해. 배불러서 짜조 못 먹겠다. 아, 포장해달라 그러자. 와우. 똥.
아, 다 드셨어.
아,
아, 대단하다.
아, 간에 조금 기별을 한 것 같네. 디저트다 생각하고 짜조 먹어줘야 되겠다.
음, 알았어. 이 짜조가 왜 별로 맛이 없는지. 짜조가 우리나라는 어떻게 튀기는지 모르겠는데 얘네는 그 라이스 페이퍼를 직접 싸갖고 튀기거든. 라이스 페이퍼가 너무 많아. 속에 알맹이에 비해서. 옛날에 유민의 집에 가서 먹은 건 라이스 페이퍼 얇은 걸 쓰셔갖고 적정 잘라서 쓰신 것 같아요. 해서 속은 진짜 가득 찼었거든. 이거 딱 입에 넣으면 뭐야 이거. 짜조의 신세계를 만든, 이건 그 반대의 음식이야.
음.
그래서 좀 덜 맛있는 거야. 속은 별로 없고 라이스 페이퍼를 많이. 오전에 이렇게 베트남 쌀국수, 유명한 쌀국수 체인점에서 만 원어치 십구만 오천 동, 음료수 포함이에요. 더 드실 분들은 솔직히 만 원 쓰시면 음료수 없이 마시, 먹으시면, 먹으시면 훨씬 더 많이 드실 수 있어요. 저는 이 정도가 딱 적정량인 것 같아요. 어? 아침에 딱 먹기에 든든한 양이었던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잘 먹고 갑니다. 충성! 차이비 아메리카노다 사일런.
커피 잘 마실게요.